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 공훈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그의 음악과 인생에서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흥미로운 사실들을 함께 알아보며 그를 더욱 깊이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공훈의 본명은 이상훈입니다. 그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가수를 꿈꿔왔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공훈이라는 예명을 스스로 지었습니다. 공훈이라는 예명은 고등학교 시절 야간 자율학습 시간에 혹시라도 가수가 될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끄적이다 지었다고 합니다. 이 이름은 그가 가진 독특한 매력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공훈은 할머니의 손에서 자라며 자연스럽게 트로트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즐겨 부르던 트로트 노래들은 그의 음악적 기초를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박사 메들리와 할머니가 불러주시는 자장가를 들으며 세상에 음악은 트로트가 전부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의 이러한 경험이 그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트로트 가수를 꿈꾸는 이들의 등용문이라 여겨지는 가요제에서 공훈은 두루 수상하며 대상 수집가, 엘리트 트롯맨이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 데에는 어머니의 투병 생활로 인해 성장기 내내 가수가 꿈이라고는 입도 뻥끗 못하고 학교 축제와 가요제만 전전했다는 사연이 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공훈은 자신의 어머니가 힘든 시간을 겪던 중 꿈을 쫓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깨달았습니다. 이 경험은 그의 곡에 깊이를 더해주었고 많은 이들에게 공감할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공훈은 고모가 운영하는 노래방에서 주야장천 노래 연습을 하였습니다. 이런 걸 아는 친구들이 고등학교 축제 때 나가보라 적극 권유해서 오승근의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부르고 교내 화제가 되게 됩니다. 그의 철저한 연습과 노력 덕분에 현재의 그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근면함이 그의 성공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공훈은 나훈아의 열렬한 팬으로 그의 음악에서 큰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처음으로 나훈아 콘서트를 갔을 때 그는 엄청난 전율을 느끼게 됩니다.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께 가수가 되고 싶다고 결국 운을 떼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감동은 그의 음악적 방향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공훈은 화려한 의상에 맞춰 여러 종류의 안경을 착용하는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그의 안경은 단순한 패션 아이템이 아닌 그가 표현하고자 하는 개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훈은 초기에는 많은 좌절을 겪었지만 이를 통해 더욱 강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되었고 이는 그의 음악에도 반영되고 있습니다. 공훈은 팬들을 기억하는 능력이 뛰어나 한번 만나본 팬은 잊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 팬들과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지고 이는 그의 공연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공훈은 앞으로도 트로트 음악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새로운 스타일과 장르를 시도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가 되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공훈에 대한 열 가지 의외의 사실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의 이야기와 음악이 여러분에게도 다가가길 바라며 앞으로 그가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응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보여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